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당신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온전할 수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이 밤도 충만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붙드심으로 살아가고 주께서 호흡을 주심으로 생명을 얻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가난한 모든 심령마다마다 성령께서 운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이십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같이 봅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네, 혹시 여러분 저혈압에 걸린 부모를 본 적 있으십니까? 아마 흔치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키우다 보면 혈압이 상승하기 때문이죠. 흔히들 빡이 친다라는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여러분은 좀 어떠십니까? 표정들을 뵈니까 주님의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럼 언제 주로 혈압이 오를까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일 순위가요, 하지 말라는 걸 할 때라고 합니다. 하지 말라는데 꼭 해서 실수가 생기거나 다치거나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불필요한 수고로움을 만들 때 혈압이 오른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직 경험이 없어서 잘 몰라서 그랬다면 어느 정도 용납이 가능합니다. 사람은 호기심의 동물이기도 하니까 그래, 그럴 수 있지 하며 넘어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면서 그랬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부모의 속이 상할 줄 알면서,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 한다? 이건 용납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괘씸죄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매를 피할 수 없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요, 선을 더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쁜 줄 알면서도 하는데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악한 행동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죄의식뿐만 아니라 부모나 혹은 누군가의 고통에 별 관심이 없는 것이니까요. 자, 그리고 이런 행동이 점점 불어나기 시작하면요, 이제 부모의 회초리를 넘어서 법에 의한 공식적인 제재가 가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기록이 남아서 두고두고 꼬리표가 되기도 하고요. 반성도 소용이 없을 만큼 사회적 지탄, 지탄을 받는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보게 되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의 고의성을 어떻게 판별하느냐는 것입니다. 만약 실수였다고 말한다면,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고 말한다면 진위 여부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자, 솔직히 잘 안 믿어주겠지만 전과 십범일지라도 고의가 아닌 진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요즘은 거짓말 탐지기도 있고 과학적 수사에 따른 판별, 판별법도 있다고 하는데, 자, 씨씨티비도 논란이 많은 요즘 어느 것도 백 퍼센트의 방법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백 퍼센트의 방법이 될 수 없다면, 그렇다면 분명히 억울한 사람이 생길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실제로도 누명을 쓰고 십수년을 감옥에서 보낸 사람의 이야기가 몇 차례 보도된 적도 있으니까요.
자, 지금도 이러한데요. 오늘 본문 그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본문에는 도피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도피성, 어떤 곳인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고의성 없는 살인을 한 사람이 몸을 피하는 곳이에요. 우연히 혹은 실수로 남을 해치게 된 사람이 보복으로부터 도피하는 곳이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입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정말 알지 못하고 실수하여서 생명까지 상하게 되는 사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의도하지 않은 이 일 때문에 피해 보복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피처를 지정해 주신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요, 각 지파마다 한 성읍씩을 할애하도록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요, 좀 더 의미 있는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원문을 보면 도피성을 미클랏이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는 칼라트에서 유래가 됐는데요. 뜻이요, 단순히 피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받아들여지다, 수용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도피성은요, 단순히 도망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주시는 공간이었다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요, 도피성의 위치죠. 성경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여섯 개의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어디든 하루 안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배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우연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위급한 사람이 너무 멀어서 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세심하게 계획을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현 시대에도 도피성이 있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누군가에게 해를 가했지만 이곳에 오면 받아주는 거예요. 안전을 보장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마도 줄이 너무 길어서 대기표를 끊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줄선 모두가요, 억울한 눈빛으로 나는 실수였다고 말하는 사람들일 테니까요. 자, 그런데 의문이 생기죠. 이들 중에 진짜 실수로 타인을 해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실수가 많을까요? 고의가 많을까요? 이건 너무나 자명합니다. 하물며 그 당시에 무슨 씨씨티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목격자가 있지 않은 이상 고의와 실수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었겠습니까? 심지어 당시에도요, 증인을 매수하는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나요? 돈 좀 있고 힘 좀 있으면 얼마든지 완전 범죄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요, 오늘 본문은 본래 민수기에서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아무리 읽어봐도 고의와 실수를 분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민수기 삼십오 장 십칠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요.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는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돌로 친 것과 돌을 던져서 맞춘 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뿐만이 아니죠. 또 기록되기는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이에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반대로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자, 미워서 밀친 것과 악의 없이 밀친 것, 기회를 엿보아서 던진 것과 우연히 던진 것, 이거 비디오 판독을 해도 쉽지가 않을 텐데요. 이것을 당시 재판에서 어떻게 구분할 수 있었을까요? 허술한 거죠. 너무 허술합니다. 빈틈이 너무 많아요. 악용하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악용할 수 있는 구멍난 법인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요, 도피성에 온 열 명 중에 여덟 아홉은 거짓말을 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런 부류의 사람은 언제나 있어 왔으니까요. 참 화가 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걸 모르셨을까요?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자신의 악의를 위장하고 감추는 일을 모르셨을까요? 아닙니다. 다 알고 계시고 지금도 지켜보고 계시죠. 그런데 정말로 실수를 저지른 사람, 정말 고의를 갖지 않았던 사람, 열 명 중에 있을 한 사람 때문에 도피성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요, 이 도피성 때문에 아홉 명의 악인이 미소 짓는다 라고 소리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퇴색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악함이 더욱 선명히 드러날 뿐인 것이죠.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시선이 거짓 아홉 명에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늘 하던 대로 계속 악을 쌓고 쌓을 뿐이고 그 끝날 또한 정해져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시선은 한 번의 실수로 삶이 무너질 위기에 처한 한 명에게 있는 것입니다.
로마 시대의 법률가 키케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범인은 발각되지 않으면 처벌을 받지 않겠지만 죄 없는 사람이 기소되지 않는 것이 훨씬 낫다. 또한 십팔 세기 영미법의 선구자인 윌리엄 블랙스톤은요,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이 나오지 않는 것이 낫다라는 형사소송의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이 원칙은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에도요, 그대로 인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참 놀랍죠? 이러한 내용이요, 삼천오백 년 전 하나님의 법에 담겨 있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 뭔가 타산이 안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니, 오히려 한 명을 희생하더라도 열 명을 잡아내면 더 이득이 아닐까요? 그 열 명의 범인이 또 저지를 행패를 생각하면 한 명에게 억울한 일이 생긴다고 해도 악인을 싹 다 정리하는 게 나은 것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저는 실제로요, 이와 비슷한 질문을 하나님께 드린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길 잃은 양 비유를 읽으며 그랬어요. 하나님, 제가 정말 궁금해서 그런데요, 길 잃은 양 비유 있잖아요. 아니, 구십구 명을 보고 사역을 해야지 왜 길 잃은 한 명을 보고 사역을 합니까? 타산이 안 맞는 거 아닌가요? 한 마리를 잃어버려도 구십구 마리를 잘 돌보면 아, 더 나은 거 아니냐고요. 왜 한 마리에 그렇게 연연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선명하게 들려주신 말씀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승진아, 그 한 마리가 너기 때문이야. 순간 너무 충격을 받아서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날에서야 하나님이 품고 계신 한 사람의 개념에 대해 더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 길 잃은 양이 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아니 그 양이 실제로 나였다는 걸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자 제 과거가 어땠었는지 주마등처럼 지나가더라고요. 하나님이 찾지 않으셨으면 그냥 버려져서 죄의 노예로 살았을 인생, 아무도 관심 두지 않았었고 한 줄기 소망도 없던 인생, 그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에 발걸음을 하기까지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이 항상 내게 있었음을 깨닫는 순간 그간의 모든 이해 타산적인 생각을 회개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이 그랬으니까요. 그분은 오천 명을 먹이기도 하셨지만 한 명의 삭개오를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셨잖아요. 수만 명이 모인 예루살렘 성전에서 설교하셨지만 사마리아 여인과 우물가에서 대화하는 걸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시간 우리가 가져야 할 한 가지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우리 주님이 옳다는 것입니다. 혹여 의구심이 생기더라도, 아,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방식과 뜻은 언제나 옳다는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뢰를 바탕으로 나와 사람들과 상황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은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이 악인 아홉에게 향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들은 이미 악을 쌓고 쌓아서 이미 정죄받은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시선은 피할 곳 없어 두려워하는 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마음은 신음하고 울부짖는 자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의 시선도 바뀌어야 함을 깨닫는 거예요. 악인과 불의를 다 들춰내고 바로잡고자 애쓰지 마십시오. 스스로에게 정당성을 부여하면서 거기에다가 온통 시선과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우리의 시선은 주님의 눈이 향한 곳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 사람의 슬픔과 고통이 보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주님을 닮아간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사건이 아니라 사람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불만족, 불만족스러운 상황 때문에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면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는 꼴이니까요. 오늘 이 밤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을 내게 부어주십시오라는 겸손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이 세상에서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주고 동시에 나도 주님 품으로 날마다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마음에 합당한 걸음을 내딛는 오늘 이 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아, 내가 과연 주님을 닮아가는구나라는 감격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